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타일은 그뤼예르 시리즈의 두 가지 타일입니다. 백오십에 육백 사이즈의 자기질 타일이고요. 한 박스에 열한 장씩 포장되어 있고 영 점 구구 제곱미터만큼 시공하실 수 있어요. 햇빛에 살짝 바랜 듯한 느낌이 나는 우드 타일이고요. 나뭇결이 넓고 부드럽게 표현되어 있고 눈에 띄는 큰 옹이가 없는 것이 특징이에요. 일 헤베에 가까운 영 점 구구 헤베만큼 한 박스에 포장되어 있고 한 박스의 가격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여기까지 그뤼예르 시리즈를 소개해드렸습니다.